나른해지기 쉬운 봄날 오후인데요. 부지런한 민정 씨는 또다시 바쁘게 움직입니다. 소들의 인공수정을 준비 중인데요. 축산농가에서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소들을 잘 번식시켜 마리수를 늘리는 겁니다.
아까 발정 확인한 소들한테 인공수정을 해주려고 이제 인공수정용 정액을 얼려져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정확한 온도에 녹이면 정액 속에 정자가 살아나면 그걸 이제 따뜻하게 해서 어미소한테 이제 전달해주는 역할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민정 씨는 동네에서 임신 확률 좋기로 소문난 수의사이기도 한데요.
정액은 이렇게 액체 질소통에 얼려서 보관되어 있거든요.
액체 질소를 이용해 초저온으로 보관 중인 정자들.
요 한 스트로가 한 마리 거예요. 500 마이크로리터씩 담아서 이렇게 한 스트로씩 만들어가지고 얼린 다음에 이제 소매업자 통해서 여기로 직접 가져다 주시거든요. 그냥 목장에 이걸 하나씩 가지고 계신 곳도 있고 없는 곳은 저희 병원에서 가지고 있는 질소통에 따로 보관했다가 가져가서 해드리기도 해요.
그런데 민정 씨만의 비법도 있다고요?
앞에 이제 밀봉돼 있는 부분을 잘라준 다음에 이거 일회용 시스인데 여기 먼저 꽂고 주입기 장착한 후에 나중에 소한테 경관 통과한 후에는 여기를 밀어주면 정액이 나와요. 제가 항상 품고 다니는 이유는 소한테 따뜻하게 가져다 주기 위해서 품에 이렇게 품고 다녀요.
이러니 수정이 잘 될 수밖에요. 바로 인공수정이 시작됩니다. 소가 긴장한 모양인데요. 제발 흥분하지 말아야 할 텐데 걱정이 됩니다. 걱정과는 달리 다행히 얌전하게 있는 소. 자궁 상태를 확인하고 재빠르게 인공수정을 시켜줍니다.
잘 된 거예요?
네. 요렇게 지켜봐서 이제 임신되지 않으면 3주 후에 다시 발정에 올 거고, 발정이 오지 않으면 이제 한 달째 임신 감정을 통해서 이제 새끼가 들었는지 이제 임신 여부를 확인한 후에 그때 이제 또 임신인지 아닌지 판별하고, 빨리빨리 임신이 되면 이제 빨리빨리 우유도 더 많이 나오고 좋습니다.
어, 아니, 지금, <laughs> 이만큼이 팔뚝이 이만큼이나 들어가면 괜찮으세요? 손은 괜찮으세요?
네, 소들도 그렇게 크게 아파하지 않고 저도 편하게 하고 나올 수 있어요.
어,
23번은 뭐 따로 주사 놓을 거 없나요?
네, 괜찮던데요, 상태는?
첫 번째 본 거.
네.
아, 괜찮네요.
낭종 있었나요?
네, 전에 방송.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지금. 저도 그렇게 오래 한 건 아닌데요. 처음 봤습니다. 여자 대동물 수의사는 제가 저분 한 6년 전에 뵀는데 처음 봤어요. 네, 근데 잘하세요. <laughs> 근데 소들이 더 편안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여자분이라 그런가 또 섬세하기도 하시고. 네.